네, 난과거북입니다. 오늘은 충남 그림책 마을에 왔습니다. 근데 여기 보면은요, 이 도토리나무가 엄청 큰 도토리나무가 있습니다. 직경이 한 1m 가까이 되겠는데 밑둥가리가 500년 묵었다고 여기 써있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500년, 500살 나무. 아, 올해 500살이면은 엄청 <laughs> 이 도토리가 지금도 열린다고 합니다. 아래가 좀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. 가까운 데 찍을 수가 없고요. 바로 내려가서 촬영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쪽 주위에도 막 고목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또 한 100년, 200년 막 생 <laughs> 나무도 많이 있고요. 한 300년 묵은 나무도 있고. 아, 그런데 이 도토리나무는 지금 500년 묵었답니다. 위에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넓어서 뭐 한 번에 촬영을 다 할 수가 없고요. 예, 구분만 이렇게 촬영을 해보겠는데요. 엄청 큽니다. 이렇게. 아, 저도 500년 묵은 도토리나무 처음 본 것 같은데, 야, 정말 이가 여기서 500년 동안 한 자리에서 큰다는 건 참 진짜 참 대단합니다. 직경이 지금 나무 직경이 한 1m가 되겠습니다. 1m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엄청 큽니다. 예, 잠깐 이렇게 좀 줄여서 한번 찍어 영상 다. 예, 이렇게 나무가 지금 이렇게 촬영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<laughs> 밀어서 그런데 엄청 큽니다. 엄청. 위에 가지는 뭐 넓이가 뭐 말을 할 것도 없고 한 번에 담을 수가 없습니다. 다 500년 동안 이렇게 한 자리에서 지킨다는 것은 진짜 이 나무로서는, 예, 더군다나 이 도토리나무 아마 500년 된 건 제가 처음 보는데요. 아, 막 이 도토리나무가 지금도 열린다고 합니다. 응? 가을에 되면. 어? 엄청 큽니다. 엄청 커. 지금 멀리서 잡아서 이렇게 작게 보이는데요. 1m가 직경이 아마 한 1m가 아마 되겠습니다. 그죠? <laughs> 아, 진짜 많이 크네요. 여기도 이렇게 고목이 이렇게 다 있고, 저기도 소나무가, 큰 소나무가 저 뒤에도 하나 있는 한 곳. 네, 한번 이렇게 화면을 잡아보겠습니다. 소나무가 참, 이것도 한 소나무도 한 150년, 한 200년 묵은 것 같으네요. 200년 정도 묵었는가 확실히 모르겠는데, 그 정도 나이가 많이 먹은 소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.
야, 몇백 년이 묵어서 이렇게 한 자리에서 저 뒤에도 아마 느티나무 같은 뒤에도 느티나무가 또 오래된 느티나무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큰 도토나무가 정말로 여기 와서 보니까 <laughs> 야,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예. 이 가지가 막 원체 높아가지고요. 뭐 가지가 많이 뻗어가지고 뭐, 어? <laughs> 잡을 수가 없습니다. 한 번에 이렇게 우리 영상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잡아보겠습니다. 아, 500년 동안 이렇게 직경 1m가량 자라면서 지금도 이렇게 도토리가 열린다는데 가능한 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이거 물 읽어보니까, 정말 읽어보니까 도토리가 지금도 열린다고 나와 있네요. 가을이 되면 도토리가 아마 열려서 아마 이 땅으로 이렇게 아마 떨어지는가 봅니다. 예, 오늘은 그림책 마을에 와서요. 또 이렇게 나이 많은 어르신이 계셔서 한번 또 촬영 한번 담아봤습니다. 아, 큽니다. 커. 가지가 워낙 많이 뻗어가지고 이렇게 아주 뭐 대단하네, 대단해. 네, 대단합니다. 네, 그런 영상 여기서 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